안녕하세요, 심야켄입니다. 최근 무언가를 쉽사리 결정하지 못하거나 선택장애를 겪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결정하지 못하고 계속 고민하는 거죠. 좋게 말하면 신중하다고 할 수 있지만 본인이 결정하지 못하고 주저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맡긴 행위는 썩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데이트 장소나 배달음식조차 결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허다해요. 이런 간단한 선택이라도 결정을 내리지 못하면 시간과 에너지가 낭비되고 지속되다 보면 높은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정기 모임이 있어서 친구들을 만났는데 어디 가야 할지 못 정해서 네이버 돌림판을 이용하여 결정하는 걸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추운 겨울에 갈 곳을 못 정해서 방황하고 있으니 시간도 아깝고 벌써 지친 기분이 들었어요. 결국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가고 싶은 곳과 먹고 싶은 걸 먹었습니다. 이 정도는 약과이고 내 인생의 갈림길 앞에 서 있을 때 결정하지 못하고 주저하는 사람들이 주위에 증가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물론 중요한 일인 만큼 신중하고 충분한 고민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이런 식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닌 순수히 본인이 어떤 결정을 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소한 것을 결정하지 못하는 것은 그래도 그냥 넘어갈 수 있지만 직장이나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결정하지 못하게 되면 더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빨리 다음 업무로 넘어가야 되는데 계속 제자리에 머물고 있으니 효율과 생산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 직장 상사가 그러고 있으면 참 답답한 상황일 수도 있겠네요. 심각한 경우에는 대인관계에서도 선택의 어려움으로 인해 친구나 가족과의 갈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만약 틀린 선택을 하거나 결정을 내리지 못하게 되면 후회나 죄책감에 시달리게 되고 나중엔 자신감도 떨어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요즘 이런 사람들이 증가하는 이유가 에스엔에스의 발달이 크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딜 가더라도 블로그나 인스타로 사전 답사를 하고 음식 하나를 시키더라도 리뷰 하나하나 다 찾아보면서 이 집은 뭐가 맛있는지 검색해보잖아요. 최고의 선택을 하는 데 있어 어느 정도 도움은 될 수 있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맛있다 해도 내 입맛에 안 맞을 수도 있고 그 반대로 나에겐 최고의 음식이 어떤 사람에겐 최악일 수도 있는 거죠. 어쨌든 우리는 너무 많은 정보를 찾아볼 수 있고 또 직접 제공할 수도 있어요. 이런 과도한 정보의 공유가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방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택지가 너무 많으니까 결정하지 못하고 혼란만 겪는 거죠. 결국엔 자기 선택과 주관을 어느 정도 잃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또 우리는 국룰을 너무 좋아합니다. 저 역시도 국룰이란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그만큼 안전빵을 중요시 여기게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트렌드가 굉장히 빨리 바뀌잖아요. 헤어스타일도 몇 년 전만 해도 남자 같은 경우에 아이비리그 컷이 굉장히 유행하다가 또이비 컷이라고 부르기도 했죠. 거기에서 변형되어 drop cut, flat cut, pile cut 등 파생 머리 스타일이 많이 생겼고 또 요즘 들어서는 남자 같은 경우에 시스루류의 머리 스타일이 트렌드한 것 같습니다. 헤어 말고도 패션이나 경제, 미디어 콘텐츠 등 장르 안 가리고 흐름이 굉장히 빨라요. 조금만 안주해도 트렌드에 밀려나기 쉬운 요즘 사람들은 중간이라도 가고자 국룰을 좋아하게 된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남들이 다 하는 거나 혹은 남들과 똑같은 걸 한다고 해서 나쁘다고 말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국룰이 되어버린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안타깝습니다. 점점 개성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국룰인 사람들이 되는 것을 탈피하며 저 스스로의 주관적인 의사결정을 지키기 위해 실천하고 있는 딱 한 가지 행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요즘 아무 때나 스스로에게 자문자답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냥 평소에 길을 걷다가도 요즘 나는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엇이 고민인지 스스로 인지를 하려고 하는 거죠. 야, 심야켄, 너 요즘 고민 있어? 뭐가 힘들어? 요즘 걱정이 뭐야? 이런 류의 질문부터 시작해서 넌 뭘 하고 싶어? 뭐 먹고 싶어? 뭐 할 때 가장 기분이 좋아? 와 같은 근본적이고 일차원적인 질문도 많이 합니다. 무언가의 스트레스를 받는데 받는다는 사실을 마음속 깊은 곳에 숨기는 것과 그 사실을 충분히 수면 위로 나오게 하여 내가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설사 해결 못하는 경우에도 회피하기보단 아, 내가 요즘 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구나 하고 인지를 하는 것은 그렇지 못한 것과 나름대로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꼭 스트레스나 큰일이 아니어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요즘 제가 스스로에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은 넌 지금 당장 무엇을 먹고 싶은가입니다. 무작정 맛있는 거, 아무거나 이런 게 아니라 고기면 어떤 종류의 고기인지, 무엇을 베이스로 한 요리인지 등등 질문을 하면서 기준을 좁혀 나가는 거죠. 요즘 배달음식 포함 집 요리가 아닌 밖에서 음식을 먹을 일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저는 배는 고파도 내가 당장 무엇을 먹고 싶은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럴 땐 스스로에게 질문을 합니다. 심야켄, 너 단 거 땡겨? 아니면 고기? 그것도 아니면 탄수화물 먹을까? 이런 식으로요. 마음 내적으로 스스로에게 수많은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자기 자신도 몰랐던 자기 스스로를 알 수 있어요. 또 스스로에게 묻고 질문을 하다 보면 자기 자신의 취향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요즘 주위를 보면은 그 익숙함과 안정감을 추구하는 게 많이 보여요. 주변 사람들의 경험과 의견을 참고하여 그들을 따라가다 보니 자연스럽게 도전의식은 낮아지고 안전빵만 추구하게 되는 거죠. 이게 나쁘진 않지만 국룰인 사람이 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제각각 목적이 있고 가치관이 다르니까 그걸 가지고 나무랄 수는 없습니다. 저도 원래는 새로운 것보단 익숙한 게 좋고 매번 가던 길이 좋고 도전하는 걸 별로 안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언제나 똑같고 평탄한 길은 역시 너무 재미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변화를 좀 주려고요. 올해는 안정보다는 도전을, 그리고 새로운 경험과 모험을 하고 싶어요. 원래 무엇을 하든 간에 충분히 알아보고 계획하는 타입이지만 앞으로는 사전 계획 없이 날 것 그대로 즐기면 어떨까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지금 찍고 있는 이 유튜브도 새로운 도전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도전을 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도전의 성공 유무와 상관없이 스스로를 마음껏 뽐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당신들이 국룰의 사람이 아닌 감히 예측조차 할 수 없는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